태웅아.
아빠.
태웅아.
아빠, 와, 아빠.
와, 이거 뭐야?
아, 카고시네.
이게 뭐야?
펜단통이다, 펜단통. 아, 아빠 펜단통. 오, 펜단통.
태야.
우와, 펜단통 진짜 크다.
태웅 뭐예요?
펜단통.
누가 사줬어요?
아빠가.
아니, 삼촌이 사줬는데.
삼촌. 우와, 펜단통 진짜.
성현, 성현이 삼촌이랑 승기 삼촌이 사줬어. 고맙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누구?
상냥이 삼촌.
또? 승기 삼촌.
상냥이 삼촌 고맙습니다.
승기, 승기 삼촌도 고맙다 해줘야지.
상냥이 삼촌 고맙습니다.
어, 어,
응. 아빠, 나 이거 찾아보고 싶어.
어, 뜯어보자.
우와.